며느리네 김장김치 주러 갔다가 충격적인 것을 보고 말았습니다. 아들 내외가 회사 일로 바빠서 여섯 살 손주 준서를 제가 거의 다 키우다시피 했습니다. 며느리가 유학파의 외국계 기업을 다녀서 워낙 바쁘거든요. 이번 김장 때도 며느리는 역시나 코빼기도 비치지 않았고 결국 제가 직접 아들네 집에 김치를 넣어주고 왔습니다. 우리 아들이 어릴 적부터 제가 만든 김치 아니면 밥을 못 먹거든요. 친구들은 상전 며느리 모시고 사냐며 혀를 찼지만 저는 괜찮았습니다. 그저 자식들끼리 안 싸우고 잘 살면 저는 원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며칠 전 주말을 저와 보낸 손주 준서를 아들네 집에 데려다 주러 갔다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부엌에서 물을 마시려는데 음식물 쓰레기통 뚜껑이 열려 있더군요. 그 안에는 제가 며칠 전 허리가 끊어져라 담가다 준 김치가 통째로 처박혀 있었습니다. 옆에 있던 준서가 아무렇지 않게 말해주더군요.
엄마가 이거 냄새난다고 버렸어요. 엄마는 할머니 김치 싫다고 하던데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여태껏 내가 정성스레 해다 바친 음식들이 다 쓰레기통으로 들어갔다는 거니까요. 그때 마침 퇴근해서 들어오는 며느리를 보자마자 참았던 화가 터졌습니다. 화면을 톡톡 두 번 터치해주세요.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쓰레기통을 가리키며 며느리에게 따졌습니다.
얘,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이니? 내가 힘들게 담가준 김치를 어떻게 통째로 버릴 수가 있어?
어머니, 사실 전부터 말씀드리고 싶었는데요. 저 젓갈 냄새 역해서 어머니 김치 싫어해요.
뭐라고? 너 싫은 건 알겠다만 우리 아들은 걔는 내 김치를 제일 좋아하는데.
남편도 안 먹는다고 그러던데요. 저희끼리 알아서 잘 챙겨 먹으니까 제발 신경 좀 꺼주세요. 솔직히 부담스러워요.
신경을 꺼달라는 말을 듣는 순간 정신이 번쩍 들더군요. 그래, 내가 그동안 헛수고를 했구나. 며느리의 저 당당한 태도를 보니 오히려 차갑게 이성이 돌아왔습니다.
그래, 너 말 참 잘했다. 냄새나는 늙은이가 눈치도 없이 참견이 심했구나. 앞으로 서로 알아서 잘 챙기자꾸나. 나도 이제 나이 먹고 몸도 성치 않아서 애 보는 거 너무 힘들었는데 잘 됐다. 앞으로 준서는 네가 알아서 봐라.
네? 그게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신경 끄라며? 내 인생 내가 챙기겠다는데 왜? 그리고 다음 주에 너희 결혼기념일이라고 미국 여행 간다고 했지? 그때 일주일 동안 내가 준서 봐주기로 한 것도 없던 걸로 하자.
아니, 어머니, 당장 다음 주인데 갑자기 그러시면 어떡해요? 그럼 준서는 누가 보라고요?
준서가 내 아들이냐? 네 자식인데 네가 알아서 해야지. 내가 뭐 네 집 식모냐? 필요할 때만 어머니 찾지 말고 네가 알아서 해라. 난 이제 내 인생 즐기며 살란다.
당황해서 얼굴이 벌게진 며느리를 뒤로하고 현관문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뒤에서 다급하게 부르는 소리가 들렸지만 뒤도 돌아보지 않았죠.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는데 십 년 묵은 체증이 다 내려가는 것 같더군요. 이제 저도 제 인생 챙기며 살렵니다.